용산은 한강을 내다보고 남산이라는 아름다운 숲을 가진 소중한 우리의 땅이다. 서울의 심장과도 같은 용산이 백 년이 넘게 대한민국이 아닌 외세의 군대가 점령했던 아픈 역사만큼 심각한 오염의 병을 앓고 있다. 용산 미군기지는 구십 년 이후 십오 년까지 최대 구십사 건 이상의 기름 유출 사고를 확인한 바 있다. 이는 단일 기지로는 최대 규모의 환경오염 사고이며 용산기지의 정화를 위해서는 일조 원 이상의 비용이 든다고 알려져 있다. 지금까지 용산기지의 십 점 칠 퍼센트 반환되었고 그중 이천이십 년에 반환받은 곳 캠프김은 주택 삼천 호를 짓겠다는 정부의 계획도 있었다. 하지만 캠프김은 토양 속에 발암물질 등이 수배에서 수십 배 초과 검출되어 지금도 치명적인 환경오염 상태이다. 이제서야 겨우 반환받은 용산 미군기지는 오랜 시간 동안 오염이 진행되어 온 땅이다. 시간을 들여 돌려받아 조사하고 정화해서 온전하게 시민에게 돌아가야 한다.
우리 용산 주민들은 아래 네 가지 이유로 윤석열 당선인의 졸속적인 대통령 집무실 이전 추진을 규탄하며 적극적으로 반대 의견을 내는 바이다. 첫째, 국민 오십팔 퍼센트가 대통령 집무실 용산 이전에 반대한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과 같은 국가 차원의 중차대한 일은 여론조사부터 전문가 의견 수렴, 지역 선정, 실제 이전하는 일까지 국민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국민적 지지를 받으며 해내야 할 일이다. 진정 국민과 소통을 중요하게 여긴다면 당장 집무실 이전의 졸속 추진을 중단하고 재검토해야 한다. 둘째, 대통령 집무실 졸속 이전은 온전한 용산공원 조성을 훼손할 수 있다. 역사적 상처가 있는 용산기지는 백이십여 년 만에 반환받는 중이며 온전한 생태평화공원 조성을 추진하고 있다. 공원이 조성되어야 할 자리에 관저니 영빈관이냐는 부속 건물들이 들어서면 그 핑계로 또 다른 정부의 부처나 부속기관들이 들어서지 말라는 법도 없다. 온전한 국가공원, 생태공원 조성은 어렵게 되고 결국 이리저리 잘린 누더기 공원으로 전락하고 말 것이다.
셋째, 용산기지 환경오염 문제에 대한 해결 없는 대통령 집무실 졸속 이전은 철회해야 한다. 용산기지는 밝혀진 유류 오염 사고만 백여 건에 달하는 환경오염이 심각한 곳이다. 그런데 미군기지 오염 정화에 미국이 책임을 지려 하지 않고 있다. 전문가들은 용산기지 오염 정화에 일조 원 혹은 그 이상의 천문학적 비용이 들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급하게 추진하면서 어떻게 정화비용을 제대로 받아내겠다는 건지 윤석열 당선자에게 정화비용을 받아낼 대책이 있는지 묻고 싶다. 국민과 소통 없는 대통령 집무실 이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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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산공원 훼손하는 집무실 이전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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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한다!
지킨다.
국민의 힘으로 지킨다. 떠나라 떠나라.